여기 이제 실내에서 어, 재배할 때 쓰는 건데, 자, 여기에 상추를 한번 저 잘라서 어, 반찬을 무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주 이게 보들보들하게 되게 지금 보들보들. 아이고, 요거는 왜 말랐나? 이런 건 버리고요. 요런 거. 그래가 좀 잘라줘야 또 이게 금방 또 자라오르고 하니까, 어, 요렇게 잘라서 이제, 아, 무면 아, 며칠만 있으면 금방 자라요. 와, 얘가 많이 컸다. 그러니까 집에서 요걸 키우시면 뭐 채소 걱정은 예, 안 하셔도 될 것 같아. 상추만 이래 묵을 게 아니고 좀 다양한 거 있죠. 뭐 부추라든가 옆에 이거 쪽파 이런 거, 이거 사실 뭐 잘라, 잘라 무지 며칠 안 됐거든요. 쪽파 잘 자라요 이거. 예, 오늘 물만큼만 잘라야 됩니다. 그래 내일 또 묵하지. 요래 이제 수경재배라고 하는 건데요. 양액이 요 밑에 있거든요. 요 통 요 정도의 물이 차 있습니다. 양액이. 그 양액이 이제 여기 차 있기 때문에 이 뿌리가 거기에 당겨져 있는 상태죠. 이 돌하고 같이. 그래서 이제 그래서 영양물을 당기면서 이렇게 자라는 건데, 이 물이 또 이게 또, 아, 산소 공급이 돼야 되니까 여기 모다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밑에 물이 이제 이렇게 따라 올라가서 위쪽으로 올라가죠. 그러면 위에 이렇게 돌아서 다시 또 내려오는 거죠. 예, 그러면서 순환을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. 이게 뭐 생각보다 편합니다. 한번 이렇게 양액을, 어, 물에 양액을 주입하고 나면 한 보름 정도는, 어, 그대로 놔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가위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매, 매실청 요, 여기 좋습니다. 아, 이걸 딱 얘가 조금 딱 묻고 고춧가루, 야, 이거 우리가 재배한 고춧가루, 고춧가루입니다. 저는 참기름은 안 먹으니까, 음, 여기다가 이제 간장 조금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요렇게 무쳤으니까, 어, 요거랑 오늘 저녁 요 칼국수랑 밥, 예, 밥이랑 해서 한번, 예, 맛을 보겠습니다. 이게 무쳤는 게 맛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음, 아우, 되게 보-, 보들보들하다. 아, 이게 조금은 억세야 되는데, 저는 억센 걸 좋아하는데 얘들은 되게 보들보들해가 들어가니까, 아, 녹아버리네. 음, 칼국수. 음, 음.